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Attend 연습입니다. 예, attend의 알맹이는 어느 쪽으로, 어느 쪽으로 마음을 또는 발길을 기울이다 이런 거예요. 기울이다. 여기는 뭘까요? Attend party 하면은 참석하다라고 했죠. 그죠? 파티가 있는 쪽으로 발길을 기울이는 거니까 참석하는 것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일회성이다. 그죠? 어, 규칙적으로 참석하는 건 아니죠. 파티가 있을 때 초청받으면 참석하는 거예요. 여기는 한번 보세요. Attend classes at the same school. 학교가 있고 또 수업이 있죠. 그죠? 학교 수업은 뭐예요? 매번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예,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규칙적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예, 그럴 때도 사용하고 상황을 보면 아는 거예요. 한 번 가는 것인지 어, 반복해서 가는 것인지 어쨌든 수업 있는 쪽으로 발길을 기울이는 거예요. 예. 일회성이냐 반복적이냐는 상황을 보면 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attend to는 뭘까요? Attend to the poet's work. To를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하고 한다고 했죠. 근데 여기서는 독자들은 시인의 작품에 관심을 기울이는 거다. 그죠? 관심을 기울이다. 자, 그죠? 발길을 기울일 수도 있고 관심을 기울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여기는 attend to. 아, 여기는 수동으로 되어 있네. 그죠? 아, a child that wasn't attended to. 여기는 보면은 이 아이가 fever, 열병을 앓았네요. 그렇죠? 열병을 앓았으니까 여기는 뭐예요? 저는 치료를 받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부정이니까. 즉 마음을 기울이는 거죠. 치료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돌보는 거잖아요. 그죠? 어, 관심을 기울이는 거죠. 돌, 돌봄을 받지 못했다. 뭐 그래 해도 되겠다. 그죠? 예. 여기 attend는 뭘까요? 뒤따라 다니는 거네요. 뒤따르다 이 말이에요. May blessings attend him wherever he goes. 그가 어디를 가든 축복이 그를 뒤따라 다니는 거예요. 그죠? 어, attend. 뭐 축복의 발길이 그 사람이 있는 쪽으로 기울어지는 거죠. 다시 축복의 발길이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자꾸 움직여 다니잖아요. 그죠? 그 사람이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자꾸 움직여 다른 곳으로 가는데 그 사람이 있는 곳을 향하여 축복의 발길이 그쪽으로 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축복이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늘 뒤따라다니게 하소서 하고 기원하고 있는 거예요. May 하는 것은 이런 기원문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His family invariably attended him wherever he went. 그 사람이 움직이는 곳으로 다른 곳으로 갈 때마다 그의 가족이 늘 그를 뒤따랐다. 그죠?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족들도 발길을 기울인 거예요. 그 사람을 따라간 것이죠. 그죠? 예. 그 사람이 앞서가고 가족이 뒤따라가는 거예요. 예.
자, 여기도 한번 보세요. 예, 여기도 attended 하면 뒤따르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우리가 이제 자꾸 연습하는 겁니다. 여기는 disease예요. 그죠? 아, this disease is very common. 이 질병에 대한 것인데 어린 아이들에게 특별히 특히 흔한 질병인데 이 질병은 is often attended with bad consequences. 나쁜 결과가 뒤따르는 거예요. 이 수동이잖아요. 그죠? 수동이니까 disease, 병이 있고 그 병에 뒤에 뭔 결과가 좋지 않은 결과가 뒤따르다. 즉 사망할 수도 있다. 이런 뜻이겠죠. 예. 여기는 the attendant risk. 얘는 형용사로 사용했네요. Attendant risk. 한번 보시면은 she was irresistible. 그녀는 정말 거역할 수가 없을 정도였다. 자, 굉장히 미인인가 봐요. 아, 미인이에요. 그런데 the attendant risk in staying with her. 그녀와 함께 머무는 거잖아요. 그녀와 함께 머무르면은 그 뒤에 뒤따르는 위험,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녀와 함께 있으면은 그것에 뒤따르는 위험, 뒤따르다 이 말이에요. Attend. 그죠? 리스크가 위험성이 그녀가 뒤, 그녀가 그녀와 함께 있는 곳으로 뒤따라오는 거예요. 예. 자, 여기는 attendance와 attention을 구분하기 위한 겁니다. 동사는 둘 다 attend예요. 아, attend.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그죠? 그때는 attendance의 명사이. 발길을 어느 쪽으로 기울이다 할 때는 attendance를 쓰고 attention은 마음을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명사형이 달라진다. 동사는 또 둘 다 attend인데 명사형은 발길을 기울이는 것, 즉 참석하다 할 때는 attendance가 되고 마음을 기울이는 것, 관심을 기울이는 것 할 때는 attention이 됩니다. 그래서 참석하다, 관심 이렇게 한 거예요. 내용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뭐예요? An attendant was hurrying toward us. Attendant, 이거는 명사로 사용한 거죠. 이거는 안내원입니다. 안내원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여 주는 거잖아요. 그죠? 예. 우리가 안내를 받으면, 우리가 안내를 받는 사람이라면은 우리가 다니는 쪽으로 안내원은 항상 뒤따라 다니면서 어, 마음을 기울여 주죠. 그죠? 예, 도움을 주는 것이죠. 도움을 기울여 주는 거예요. 뒤따라 다니다 또는 마음을 기울이다. 아, 이런 것들이 atten, attendant에 다 묻어 있죠. 그죠? 예, 그런 것을 느끼는 것이, 예, 그런 걸 느끼면 영어 아주 쉽게 다가옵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